요즘 주식이 너무나 어려운 게 어제 미국 증시에서 국채 수익률도 오르고 원자재도 오르는데 나스닥이나 이런 에스앤피 지수까지도 다 같이 오르는 참 보기 힘든 광경이 좀 많이 벌어졌었는데요. 일단은 어, 자이언트 스텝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시장에서 다 이제 인정을 하고 있으니까 더 이상의 추가적인 어, 충격적인 소식이 나오지만 않는다면은 재차 일단은 리바운드 될 수 있는 구간이 아닐까라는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시점이고, 참 아이러니한 게 오늘 밤에 또 고용보고서가 나오는데 컨센이 이십오만 명이라고 하는데 오늘 참 애널리스트가 어떤 코멘트를 했냐면 삼십만이 넘어서 잘 나와도 악재일 수 있다.
그렇지. 경기 뭐 금리 인상에 대한 스탠스를 늦출 필요가 없으니까.
네. 그, 네, 맞습니다. 긴축을 강화할 수 있는 이제 명분이 된다. 근데 반대로 십오만 명 이하가 나와도 악재일 것 같다. 그거는 또 경기 침체 시그널로 또 받아들이다 보니까 참 요즘에는 어떠한 문제에 대해서 바라볼 때 참 이게 해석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컵에 이제 물이 반이나 있냐, 반밖에 없냐, 사람마다 보는 게 또 다른 것처럼 시장도 좀 그렇게 반응하는 게 특히 요즘 시장을 좀 가장 안 좋게 하는 요소들이 아닐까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그래서 지금 시장이 잠깐 밀리는 거는 일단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환율 급등에 따른 외국인의 양시장 매도가 지금 출회되고 있다. 이렇게 일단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일단 우리 특징적인 섹터 한번 좀 볼까요? 일단 반도체주 한번 봐야 되겠죠?
네. 반도체주가 어제 삼성전자가 오히려 컨센서스를 하회하는 실적을 발표를 했습니다. 시장에서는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은 그동안에 이제 추정치를 계속해서 낮춰왔는데도 불구하고 그것보다 낮게 나왔다라는 부분이었는데, 이게 일 분기도 잘 생각해보면은 그때 실적 잘 나왔는데 삼성전자 주가 하락했거든요. 근데 또 어제는 시장 예상치보다 낮게 나왔는데 어제 강한 급등이 나왔습니다.
음,
이게 뭐 삼 퍼센트가 급등은 아니지만 삼성전자로 보면은 굉장히 많은 상승폭을 한 건데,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일 점 구 퍼센트까지 상승을 하다가 지금 이제 일 퍼센트대 지금 상승해 있는 상황입니다. 어, 지금 이런 뭐 외국인의 지금 수급 동향은 완전히 이제 외국인의 매매 동향에 따라서 지금 시가총액 상위에 있는 종목들이 거기에 움직일 수밖에 없는 환경에 놓여 있기 때문에 참 그런 부분들이 쉽지 않은 것 같고, 뭐 예전부터 계속 뉴스 나왔던 거는 뭐 외국인이 몇 년 내에 지금 우리나라 코스피 종목을 최-, 비중이 최저치다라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고, 또 그거랑 연결이 되는 게 어, 최근에 이제 외환 보유고 환율이 또 천삼백 원이 넘다 보니까 그거를 이제 막아야 된다라고 해서 약 십조 원가량을 썼지만 크게 의미가 없었던 그런 상황인데, 그걸 또 달러를 쓰다 보니까 외환 보유고가 또 줄어가지고 또 악재다, 또 이런 얘기도 있고, 또 일각에서 얘기하는 거는 삼성전자를 현물로 팔고 그럼 주, 주가는 내려가잖아요. 그럼 거기서 달러를 이제 바꿔서 하니까 달러 수요가 또 늘어나니까 달러가 또 그 오르는 이유 중에 하나가 또 그런 게 아니냐라는 얘기들도 있을 만큼 굉장히 안 좋은 악재의 연속이었는데, 일단 어제 외국인이 삼성전자에서 이백육십칠만 주 매수를 하면서 좀, 어, 트리거가 됐고, 또 시장에서 나오고 있는 얘기는 일 분기는 또 이제 인플레이션의 충격을 받았고, 이 분기에는 금리 인상의 충격을 받았고, 삼 분기에는 그게 이제 빅테크 기업들을 비롯한 우리나라, 우리나라뿐 아니라 글로벌 기업들의 어 이제 실적에 좀 안 좋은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냐라는 얘기들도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상당수 지금 뭐 애널리스트 분들뿐만이 아니라 기사를 확인해 보면은 일단은 지금 최근에 상승분을 약간은 어 약간 dead cat bounce가 아니냐라고 이제 기술적 반등이 아니냐라고 얘기를 하는 게 좀 그런 부분도 어느 정도 염, 이러한 변수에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좀 그런 부분까지도 일단은 지금 어 매크로적으로는 그렇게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참. 그러니까 이게 시장이 약세장이라 그럴 거예요. 그렇죠? 이 사소한 거에도 가슴이 콩닥콩닥 뛰고 사람들의 투자 심리가 이렇게 싹 다운될 수 있는, 그래서 하여튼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근데 이제 아베 현직 수상이면 또 그런데 전직 수상이라 예, 그냥 일시적으로 넘어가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네, 네.
네. 자, 지금 그러니까 지금 외국인의 한국 시장에 대한 지분율이 삼십 퍼센트가 깨질 것 같다.
네.
깨지는 게 과연 어떤 의미를 가질 것이냐.
네.
뭐 이런, 뭐 이미 삼성전자 오십 퍼센트 미만 떨어졌다고 하잖아요.
네, 네.
예.
그 뭐 그 의미를 해석을 하는 거는 어 일단은 뭐 지금 와서 보면 약간 사후 약방문 같은 느낌이고, 이제 뭐 중요한 거는 뭐 되게 힘든 상황이긴 하지만 지나간 거 말고 앞으로 어떻게 될까를 조금은 이제 생각을 해본다면은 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참 코에 걸면 코걸이고 이제 귀에 걸면 귀걸이인데, 지금 시점에서는 뭐 외국, 그러니까 환율, 저는 모든 지금 우리 글로벌 매크로에서 가장 우리나라에 영향을 가장 크게 미치는 건 딱 하나 꼽으라 그러면 저는 환율을 먼저 말씀을 드리거든요.
별 의미 없죠?
그러니까 지금 또 이렇게 환율이 또 급등을 하다 보니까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지금 어 영 점 육 퍼센트, 칠 퍼센트까지 그 또 음봉으로 또 전환을 하는 모습들이 나오는 것처럼 그만큼 지금 시가총액 상위에 굉장히 취약한 모습이고, 그리고 이게 요즘에 특징을 보면은 어떤 부분들이 있었냐면은 보통 외국인이 이제 매수를 만약에 한다라고 하면은 어, 프로그램 비차익도 매수를 같이 하고 매도를 하면 프로그램 비차익도 같이 매도가 나왔는데, 이게 왜 그런 부분으로 적용이 될까를 하면은 어, 좀 기본적인 얘기긴 하지만 어, 우리가 좀 알아가야 될 내용 중에서는 시가총액 일 위부터 오십 개 종목을 비율에 만약에 펀드가 있는데 그걸 매도를 할 때 종목 하나하나씩 눌러서 매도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상위에 있는 종목들을 묶어놓은 거에서 일정 비율을 매도를 하는 거를 이제 프로그램 비차익 매도, 그걸 바스켓 매도라고 하는데, 우리나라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외국인의 방향에 따라서 지수가 굉장히 어, 크게 움직이는 경향을 보이니까 좀 그런 부분들이 계속해서 신경을 써야 될 수밖에 없다.
음, 그렇죠.
그래서 오늘 좀 음봉이 나오고 삼성전자가 좀 밀리는 거는 일단은 아까 말씀하신 약간의 그런 어, 돌발적인 이슈 때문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실적에 대한 부분을 당연히 봐야 되는데, 지금 또 시장에서 나오는 얘기는 지금은 펀더멘털이 아니라 센티를 봐야 되는 거 아니냐. 그만큼 지금은 약간 수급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니까 딱 지금 얘기하면 그거예요. 요즘에 저도 기업 탐방을 또 다음 주에 네 개를 가는데 이제 미리 담당자분들하고 얘기를 하면은 아, 우리 회사 너무 싸다. 지금 너무 좋은 거 아니냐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데, 근데 시장에서는 모멘텀이 없거나 단순한 저평가 valuation으로 또 요즘엔 끌어올리는 시장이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어, 삼성전자 실적에 대한 뭐 지금도 이제 훌륭하게 나오긴 했지만 우리가 그것보다는 좀 더 집중을 해야 되는 거는 당연히 외국인의 수급이나 이런 어, 수급적인 요인을 잘 살펴봐야 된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일단 반도체주에 대해서는 참 헷갈려요. 그러니까 이렇게 좀 올랐을 때 매도의 관점, 반등 시 좀 매도를 해야 되냐.
네.
왜냐면 이게 일시적인 것이냐, 아니면 바닥 확인을 하고 좀 추세적으로 계속 더 오를 것이냐에 대한 관점.
네. 네.
왜냐면 지금 반도체의 어떤 겨울에 대한 디램 가격에 대한 또 수요 둔화에 대한 이런 이야기들 때문에 주가가 많이 빠졌었잖아요.
네. 네.
이게 계속 간다고 봤을 때 주가는 어떻게 될 것이냐.
네.
지금 타이밍.
사실 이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떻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냐면은 지금 갖고 계신 주식 포트폴리오의 구성에 따라서 당연히 전략은 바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시점에서 만약에 이제 현금이 너무 많다, 근데 또 추가적인 하락이 너무 걱정이 된다라고 하면은 그럴 때 전략은 어느 정도 상승이 나오면은 그때 비중을 좀 줄이는 거고, 만약에 현금이 많다고 하면은 비중을 조금씩 늘려나가는 전략이 되는 거죠. 근데 그거에 대한 결론은 일단은 결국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림이다라는 전제를 놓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그러면 반등 나올 때 왜 팔아? 라고 물어볼 수도 있, 있으시겠지만 우리가 이제 한 삼 주 전 금요일이었나요? 그때 코스닥이 사에서 오 퍼센트 오를 때, 아 이거 이제 찐반이다 막 이런 얘기 되게 많이 나왔거든요.
음.
근데 그거를 불과 그 다음 주 월화였나 이틀 만에 반납한 걸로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시장은 뭐 이런 걸 모른다라는 게 아니라 지금은 적극적인 대응을 통해서 가야 되고, 근데 나는 이게 뭐 빚투를 한 것도 아니고 뭐 어디서 대출을 받아서 투자한 게 아니라서 좀 여유가 있다라고 하면 좀 다른 얘기가 될 수 있겠지만, 또 이제 뭐 지금 시간에도 팔 일오 머니톡을 보시는 구독자분들 그리고 저뿐만이 아니라 어 대부분 주식 투자하는 사람들은 계좌에 또 예수금 있는 거 잘 못 보다 보니까 또 그런 부분을 감안을 한다면은 지금은 뭔가 예측을 한다? 그것보단 대응의 영역이다. 아까 애널리스트도 제가 코멘트를 드렸던 것처럼 뭐 잘 나와도 안 나와도 악재일 것 같다라고 하는 거는 뭐 예측이라는 게 사실 큰 의미가 없고 그거에 따라 시장이 어떤 수급적인 논리에 의해서 방향을 잡느냐라는 얘기로 저는 해석을 했기 때문에 일단은 좀 수급적인 차원 그리고 지금 예측보다는 대응의 영역으로 가야 된다라고 정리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어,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혹은 이 반도체 섹터와 관련된 주식들 들고 있는 분이라면 팔아야 돼요?
네.
아니면 들고 가야 돼요?
비중이 많지 않으면 그냥 가져가는 거라고.
비중이 좀 되면.
비중 좀 예를 들면은 뭐 비중이 육십, 칠십 퍼센트 있다라고 하면은 좀 올라올 때 정리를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보통 이십, 삼십 퍼센트, 이십, 삼십 퍼센트겠지.
그쵸. 그러면은 굳이 매도할 필요 없.
미-, 필요 없다.
네. 네.
그러면 이미 많이 빠져있는, 그러니까 물리신 분들 지금 물타기 해도 되는 시점이라고 보세요?
사실 삼성전자를 뭔가 어딘 방송에서 얘기하는 게 참 저도 <laughs> 어려운 얘기라는 건 알고 있는데, 네.
아니, 꼭 삼성전자를 떠나서 반도체주 섹터에 대해서.
반도체주는 이미 실적 측면에서 더 이상의 뭐 하향될 가능성은 크게 높지는 않다라는 관점으로 봤을 때 시간이 내 무기다라고 하면은 지금 이십, 삼십 퍼센트 뭐 이게 중소형 소부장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 그 기타 외에 이제 시총 일조 원 언저리에 있는 예를 들면은 뭐 요즘에 피씨비 기판주들 다 하락을 했잖아요. 그런 종목들 보면은 저는 지금도 충분히 갖고 있다면은 지금 굳이 매도할 필요는 없는 단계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오늘 현대모비스가 좀 독특해요. 오 퍼센트대 상승을 보이는데 이게 왜 그런 거 있잖아.
네.
얘가 이럴 애가 아닌데? <laughs> 이런 거.
네.
<laughs> 지금 우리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보통 묘비스라고 막 부르시니까 얘가 이렇게 움직이는 애가 아닌데 왜 이럴까?
아, 예, 예.
예, 좀 한번 이유를 찾아볼까요?
네, 일단은 최근에 뭐 현대차하고 기아의 또 좋은 얘기들이 많이 나왔다가 중간에 이제 독일에서 뭐 배기가스 얘기 나오면서 약간 조금 밀리는 모습이 나왔는데 그 결과 아직 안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게 독일 검찰의 공식적인 의견이 아니라 그때 이제 국제환경단체인 그린피스의 의견이다. 그리고 또 시장에서 얘기를 하는 거는 그 이제 이제 친환경차로 이제 도약을 하고 있고 현대차 기아가 지금 뭐 테슬라에 이어서 미국 시장에서도 이 위를 차지하고 있는데 뭐 그게 뭐 시장에 뭐 엄청난 영향을 미치겠냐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음.
일단은 당연히 부정적인 거는 있죠. 그게 만약에 브랜드의 가치 훼손으로 연결이 된다면은 당연히 안 좋을 수는 있겠지만 시장에서는 크게 어, 놓고 있지 않는 모습이고, 그리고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뭐 여러 가지 신사업뿐만이 아니라 뭐 현대차 폐배터리 사업도 본격화가 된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면서 결국은 지금 현대차 기아가 참 놀라울 만한 소식은 올해 코스피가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 하락했는데 기아는 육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거든요.
야, 아주 잘 버텼어요.
네.
그동안 못 올랐다고 되게 막 이제 안 좋은 얘기들 많았었는데 진짜 이렇게 보면 시장 수익, 물론 이제 둘 다 하락이니까 뭐 좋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 시장 수익률 대비해서는 십사 퍼센트 아웃퍼폼 하는 거다 보니까 이게 뭐 결코 안 좋은 거는 아니거든요. 잘 버틴 거고 오히려 이렇게 외국인들이 올해가, 올해 계속 이렇게 쏟아내는 시점에서도 이렇게 많이 안 빠진 거면은 나중에 뭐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나 추가적인 모멘텀이 있을 때 오, 올해 코스피 외국인이 십육 점 칠조 원 매도한 상황에서 기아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하락을 덜 했잖아요. 그러면 오히려 시장이 턴을 한다라고 했을 때는 외국인의 추가적인 뭐 매수의 관점으로 더 상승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요즘엔 모멘텀과 실적, 일 년 뒤 피이알 예상했을 때 기아가 오 점 오 배였나요? 굉장히 지금 저평가되어 있다라는 어 이제 자동차 섹터 애널리스트의 보고서도 나오고 있으니까 뭐 너무 부정적으로는 볼 필요 없다. 그거에 따라서 현대모비스도 이제 일정 부분 수혜가 예상이 되기 때문에 어 오늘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참 정말 아쉬운 거는 현대차 기아하고 현대모비스가 사실 그렇게 또 큰 상관관계는 좀 없다라는 부분도 아쉬운 것 같아요. 현대모비스 같은 경우에는 어제 또 이제 연중 신저가를 달성을 한 부분이 좀 아쉽기는 하지만 결국은 이 회사는 어제 주가가 빠졌던 거는 뭐 시장 하락, 어제 시장이 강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락했던 거는 이 분기 실적이 너무 부진할 것 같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면서 좀 급락을 어느 정도 아랫꼬리를 달긴 했지만 오늘 좀 그거를 만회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자, 이게 좀 바닥 확인이 된 차트로 보이세요? 아니면 아직은 좀 하락이 좀 진행이 되고 있다 보세요?
이런 종목들을 볼 때는 사실 저는 뭐 그렇게 막 차트를 맹신하는 사람은 아니지만 이런 경우에 차트를 보면은 항상 장기 이평선을 올라오는 걸 너무 힘들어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었던 것 같아요. 이게 올해도 마찬가지로 이백일 선을 또 못 올라왔었고 최근에도 이제 백이십일 선을 못 뚫었었고 지금은 아예 이평선 이제 오 일, 이십 일, 육십 일을 모여 있는 것 자체가 결국은 우리가 어떤 논리로 봐야 되냐라고 하면은 결국은 그 전에 매수를 하셨던 분들이 올라올 때마다 그 이평선 부분에서 이제 정리를 하는 게 나오다 보니까 시장에서 이렇게 좀 좋지 않게 좀 해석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 그래도 뭐 최근에 한 달 누적으로 보면은 뭐 기관이 계속해서 십육만 주 정도 한 달 동안 매수를 하는 모습은 그렇게 과거에 많이 나왔던 모습은 아닌 것 같아서 뭐 크게 나쁘지 않은 상태로 일단은 보는데, 당연히 주식하면은 본전 심리가 있다 보니까 또 올라오면은, 그리고 요즘 같은 시기 신용융자 그거 면제 의무 발표했는데 그 이후에 이제 어제부터 다시 한번 반대매매 이제가 매도로 또 돌아섰거든요. 그거를 같이 연결지어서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본다면은 지수가 최근에 올라왔는데 왜 신용잔고를 줄일까요? 더 그때까지 혹시나 또 내려갈 수도 있으니까 내가 비율을 어느 정도 맞춰 놓겠다라는 개념이 이렇게 이동평균선이 부딪힐 때마다 매도가 나온다는 거는 어, 어느 정도 상승을 했으니 비중을 줄인다. 아까 제가 약간 삼성전자 하이닉스 말씀드렸던 부분이랑 어느 정도는 좀 상통하는 부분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하이브 우리 특징주로 좀 볼까요? 하이브 같은 경우도 오늘 좀 상승폭이 큰데, 어, 사실 비티에스에 대한 우려 때문에 네, 급락을 했었는데 이거 기술적 반등으로 봐야 될까요?
네.
아니면 다시 원 주가를 회복해가는 과정으로 봐야 될까요?
어, 일단은 어, 최근에 이제 하락을 했었던 건 두 가지 약재가 있었습니다. 일단은 뭐 비티에스가 이제 개별 활동을 할 거다라는 부분과 하이브의 이제 보호예수 물량이 나올, 나온다라는 얘기로 좀 급락을 하고 나서 어제 오늘 좀 괜찮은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하이브가 상승을 하는 이유를 이제 몇 개를 꼽자면은 첫째로는 이 분기 실적이 생각보다 괜찮을 것 같다. 왜냐하면은 제가 말씀을 드린 게 삼 분기가 아까는 이제 우리가 실적에 되게 이제 주목을 해야 된다, 가이던스나 이런 컨센서스에 굉장히 주목을 해야 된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렸는데, 어, 이런 시점에서 물론 이제 사람이 자산인 엔터사에서 그래도 이 분기가 이제 이제 시장에서 바라보는 컨센을 상회한다, 그런 거에 대한 기대감이 약간 낙폭 과대에 따른 추가적인 이제 플러스 요소로 맞물린 것 같고, 뭐 하반기에 뭐 위버스 플랫폼 개편을 하고 뭐 엔에프티 비즈니스 진출 이런 것들이 좀 종합적으로 맞물린 게 아닐까. 그리고 이제 에스파 같은 경우에도 뭐 선주문량이 걸그룹 최초로 지금 어 오늘, 오늘 기사가 나오면서 엔터주들 전체도 지금 긍정적인 모습들이 일단은 나왔습니다. 에스엠이 오늘 육 점 사 퍼센트, 그리고 이제 와이지 엔터 같은 경우에는 오늘 삼 퍼센트, 그리고 이제 제이와이피 엔터 같은 경우에도 오늘 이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음, 좀 좋은 모습들이 나오고 있고, 그리고 그 전에 나왔던 거는 어, 블랙핑크가 또 이제 복귀한다라는, 이제 컴백을 한다라는 소식에 관련주로 뭐 <clears throat> 알려져 있긴 한데 와이지 플러스 같은 경우에도 그래서 그저께 주가가 이십오 퍼센트까지 상승을 하고 십육 퍼센트의 종가 마감을 했었거든요. 어, 이거와 관련해서 좀 같이 생각을 또 하나 해볼 수 있는 아이디어는, 요즘에 이제 금리가 너무 올라가니까 일반 뭐 제조업체나 이런 데 이제 자금 조달이나 이런 게 너무 힘들 거 아니냐. 그래서 그럼 그거하고 상관없는 섹터가 뭐가 있냐라고 하면은 일단 대규모 설비가 필요 없는 이제 사람이 자산인 엔터사라던가 뭐 게임주가 될 수도 있지만 게임주는 뭐 그 외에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었던 거는 잘 아실 거고, 그리고 세 번째가 또 제약바이오에 대한 얘기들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음.
어, 애널리스트 바, 어, 제약바이오 애널리스트 코멘트를 보니까 최근에 어, 미국 증시에서는 바이오 관련 기업들이 굉장히 지금 주가가 좋다라는 이런 코멘트를 최근에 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시장이 어, 그런 모멘텀을 따라가거나 우리나라의 케이스에서는 그동안 제약바이오 너무 못 갔으니까 낙폭과대랑 또 하나 이렇게 연결되는 부분들이 아닐까 좀 이렇게 좀 같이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자, 시장은 다시 아까 약간 출렁이었던 것 같아요.
네.
다시 이제 어, 회복을 하고 있는데, 음, 오늘 특징적인 섹터 혹은 주식으로 뭘 또 볼 수 있을까요?
아, 이거는 꼭 제가 오늘 와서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오늘 셀트리온 그룹주를 꼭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그러게 급락 잘 버티다가 오늘 오 퍼센트대 급락을 하고 있네요.
네. 네.
사 퍼센트.
네. 셀트리온이 지금 삼 점 칠 퍼센트, 어, 코스닥에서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사 점 오 퍼센트, 셀트리온 제약이 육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고 있는데 뭐 이미 기사는 아실 거예요. 근데 저도 좀 기사 보다가 조금 더 알게 된 사실이 일단은 주가 하락 요인은 셀트리온의 간장약, 간장약 고덱스가 건강보험이 안 된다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하락을 했는데 급여평가위원회에서 고덱스 캡슐의 성분을 급여의 적정성이 이제 없음으로 결론을 내렸다고 합니다. 뭐 이게 임상적 근거와 재정 영향, 뭐 의료적 중대성, 환자 부담 다 판단을 했다고 하는데, 그래서 제가 궁금했던 거는 아, 그럼 이 간장약 시장이 이렇게 시가총액 우리나라 상위 종목들을 삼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까지 밀어낼 만한 시장인가에 대한 좀 고민을 하고 좀 뉴스를 찾아보니까 천오백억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음,
이게 처방액 기준으로 일 위가 셀트리온이고 이 위가 대웅제약이고 삼 위가 부광약품인데, 근데 또 이제 제가 기사를 보고 알게 된 거는 부광약품의 레가론이라는 것도 지난해 급여 적정성이 없다고 이미 제외가 됐었대요. 근데 지금 그래서 소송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
그러니까 셀트리온도 오늘 이제 얘기가 나온 게 이거 한 달 안에 자료 빠르게 준비해서 다시 이제 얘기를 하겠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면서 또 이제 갑자기 시장이 얘기가 나오는 게 어 그러면은 이 위 대웅제약의 우루사는 아직 적정성 없음이 아니네? 라고 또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을 만큼 굉장히 여러 가지 좀 요인이 있었는데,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오늘 이렇게 셀트리온이 하락을 하는 거는 이렇게 양시장도 다 오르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그리고 그 천오백억 시장에서 만약에 적정된다면 당연히 실적은 줄겠죠. 근데 이렇게 사, 오 퍼센트까지 하락할 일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거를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뭔가 펀더멘털보다는 시장은 지금 센티에 더 수급에 더 이렇게 의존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그동안에 시장이 조금 좋지 않았을 때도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또 시장 대비 어 굉장히 괜-, 괜찮은 이런 모습들을 보이다가 이런 악재성이 하나 나오다 보니까 뭐 약간의 일종의 차익 실현이 어느 정도 좀 곁들여진 게 아닐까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이제 나중에 다 결과로 나오긴 하겠지만 어, 셀트리온이 일단 이렇게 주가가 오늘 그 영향 천오백억 시장에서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천오백억 시장인데 처방의 기준이니까 좀 더 낮춰서 보고 일인데도 한 사오십 퍼센트 잡아서 보면은 이게 몇백억 수준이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뭐 시장에서는 그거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좀 지금 받아들이고 있다. 그리고 셀트리온의 지금 오늘 매도 주체를 보면은 어, 오히려 외국인하고 좀 기관이 동반 매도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셀트리온이 특히 뭐 기관이 벌써 십이만 주 매도했다는 좀 가집계가 잡히고 있는 상황이라서, 근데 결론적으로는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논리로 제 생각을 보면은 이거는 뭐 낙폭이 약간 차익 실현하고 겹쳐서라고 봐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아마 어, 공매도가 들어왔을 것 같아요.
음, 네.
공매도 보니까 셀트리온 헬스케어 같은 경우도 어저께 십일만 주 넘게 공매도, 그러니까 대차잔고가 늘어났다.
네, 네.
그러니까 꾸준히 대차잔고들이 늘어났다는 거는 공매도를 칠 자금들을 지금 이렇게 모여들고 있다는 얘기인데, 이런 약점 같은 게 하나 탁 드러나면 공매도는 바로 그때를 노리는 거니까 약점을 발견했을 때, 어, 네, 그렇죠.
네. 네, 네. 맞아요. 네, 네.
그러니까 어떤 모습을 볼지, 이게 일시적 급락으로 다시 회복될 것으로 봐야 될지, 예, 요거는 이제, 어, 투자 심리, 투자 심리에 따라서 저가 매수 기회로 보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 좀 달라질 것 같아요.
네.
누구나 한 시간 안에 이백 개 종목에서 좋은 종목을 고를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배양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